나 오늘 오락실 가야 되는데 짱 맞춰야 되거든요.
제가 홀수여가지고.
가실래요? 일 번.
짱오락실.
이 번. 뭐 있었죠?
볼링장, 락볼링장.
볼링장.
삼절미, 삼절미 한 시간 산책.
삼절미랑
한 시간 산책.
어, 저 올라가는 거.
끝. 끝. 사장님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.
육.
육?
네.
육 번, 육 번.
따라라란딴.
오, 오, 오.
너무 좋아하는데?
씨 가고 싶었던 거.
예.
Three days later.
감사합니다.
저 형씨 뒤에 쫓아다니면서 팔로우 캠으로 찍을게요. 게임 못하니까 나는.
나도 못하는데.
나도 못하는데. 나 진짜 못하는데.
저 진짜 못해요.
나 테트리스밖에 할 줄 모르는데.
뭐야? 어, 놀래라. 감사합니다.
아, 웃겨. 어디로 가는 거야? 저, 저 동메달, 은메달, 금메달, 금메달. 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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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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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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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뭐야?
고양이 게임. 어? 저게 진짜 재밌어. 저게 오락실의 꽃이라고. 망했는데? 망했는데? 아, 못 살았다. 목숨 개 많아. 오. 떨어지는 건 줄 알았는데.
걔 저렇게요. <laughs> 오! 약간 힘으로, 힘으로 냅다 꽂는데? 어렵다. 오, 오. 준비다.
빨강?
빨간색, 빨간색.
여기서 볼게. <laughs> 오.
아, 얘 잘 안 될 것 같은데.
어? 오, 오, 진짜 대박. 여기서 맞추면 대박. 맞추면 대박.
마지막이에요?
마지막.
언제 했어?
쫄깃하네.
어. 내일 뵙겠습니다.
어제 용돈 주셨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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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희 떡볶이 먹고 게임방 갔다
어. 다 썼어?
아니, 오락실 갔어요. 그때 사다리 타기 오락실이어서 오락실 먼저 찍어야 했어.
어. 그래서, 그래서 어떻게 저러게?
절하려고요. 여기서.
아, 그래?
네.
안 해도 돼.
제일 신나게 놀았거든요.
아, 제일 신나게 놀았어?
네.
내가 제일 신나게 놀았어.
목 쉴 때까지 놀았어.
아, 놀았어는 반말이잖아.
해요, 시작. 놀았어요.
<laughs>
이제 잘 보세요.
어.
두 번 해라.
두 번이요. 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
예, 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역시 돈이 좋네.
네.
<laughs>